자, 세일러의 요나가라는 만년필입니다. 세일러의 시키오리 시리즈 요나가의 만년필. 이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만년필이 뭘까라고 생각하고 구매할 때 요나가가 항상 나옵니다. 패셔너하고 아니면 요나가 둘 중에 하나가 거의 뭐 저는 탑이라고 생각해요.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있는 만년필 중에. 왜냐면 우리가 흔히 만년필은 뭐 fancy 개념으로 가고 문구 개념으로 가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어, 그런 개념을 다 깨버린 만년필이기도 해요. 우선 뭐 케이스는 하얀색 이 아름다운 지주 케이스에 들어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세일러. <clears throat> 그리고 안쪽에 설명서 있고요. 설명서는 만년필을 좀 써보셨다 하면 안 읽어봐도 돼요. 이건 보관하세요. 자, 카트리지는 여행 갈 때 하나씩 챙겨 쓰시고 평소에는 쓰지 마세요, 그냥. 그리고 컨버터 쓰시면 됩니다. 컨버터를 꽂아가지고 병잉크 쓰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병잉크 권장합니다. 요나가는 꼭 병, 병잉크 쓰셔야 돼요. 그리고 보라색 잉크를 쓰세요. 제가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품질 보증서 있습니다. 보증서 카드는 꼭 보관하셔야 돼요. 왜냐면 보증서가 없으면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 에이에스 받으실 거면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 계속 펜촉 점검 교정하셔야 될 수밖에 없는 게 아마 진짜 자주 쓰시게 될 거예요. 이 만년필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오랫동안 쓰면서 에이에스 센터를 한두 번은 분명히 방문하게 됩니다. 아, 그쵸. 택배로 받고 있으니까 택배로 아마 보내시게 될 거예요, 거의. 자, 보시면 이 만년필 요나가입니다. 요나가. 요나가라는 만년필은 어떤 점에서 가장 아름다운 만년필일까요? 우리가 흔히 만년필은 아, 비교를 하기가 좀 그런데 문구라는 개념의 preppy 만년필 같이 이렇게 문구, 문구라는 개념으로 가기도 하고요. 그쵸? 확실히 문구처럼 보이죠? 학생들이 쓰는 문구 같은 만년필, 그리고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보통 우리가 뭐 사땡땡이라고 부르는 뭐 그런 독일 만년필이라든지 뭐 이런 재질, 주로 뭐 이런 재질의 그 fancy 개념의 만년필들이 있습니다. 그 만년필들은 필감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쓸 때도 그렇고 그냥 만년필이라기보다는 부드러운 사인펜 같은 느낌으로 내가 그냥 뭘 쓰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슥슥슥슥 가기도 해요. 근데 세일러의 요나가라는 제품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아마 조금씩 만년필 생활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처음부터 요나가를 만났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정도로 이게 되게 파급력이 큰 만년필이 이런 세일러의 만년필들입니다. 보시면 가격은 확실히 그 어느 정도 있어요. 왜냐면 스테인레스 스틸 촉 라인에서는 가장 비싼 만년필 중에 하나가 이런 세일러의 스테인레스 스틸 촉입니다. 그리고 항상 금촉은 십만 원 이상이 넘어가게 돼요. 옛날에는 십만 원 정도면 금촉을 썼는데 요즘에는 항상 십만 원 이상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이하대에서 만나는 만년필 중에 스테인레스 스틸 촉의 금도금촉을 갖고 있어요. 얘는 아름다운 만년필이라는 포인트는 그겁니다. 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펄, 세일러가 가장 잘하는 모든 걸 다 집대성해서 집어넣은 게 이 요나가라는 만년필인 게, 세일러가 잘하는 펄, 그리고 이런 금장 부분에 도금 펜촉까지도요. 펜촉도 마찬가지로 같은 컬러죠. 자, 이 도금 자체가 잘 안 벗겨져요. 변색은 될 수 있는데 벗겨지진 않아요. 그리고 이 진주 빛깔의 이 포인트입니다. 이게 진짜 진주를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세일러는 가끔 진주를 직접 갈아서 넣기도 해서 재밌어요. 이 cap top 포인트가 있으면은 달밤의 수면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cap top에다가 자꾸 컬러를 넣는데 이게 바로 세일러의 뭐 시그니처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쁨, 진짜 이뻐요. 실제로 보면 예쁘고, 이 요나가라는 만년필은 갖고 계신 분들도 모르는 사실 중에 하나가, 어, 핸드폰 어디냐? 모르는 사실 중에 하나가, 휴대폰 있어야 돼요. 자, 모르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이 색깔이 분명히 요나가 쓰는 분들도 지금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내 만년필은 그냥 군청색이야, 파란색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보라색이에요. 자, 햇볕에 비추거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손전등 모드를 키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주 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건 반투명 바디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올려보시면, 자, 무슨 색일까요? 자, 빛을 비춰보세요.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그것도 정말 아름다운 보라색입니다. 이 펄을 가지고 있고, 이 캡으로 해도 되고 바디로 해도 돼요. 바디를 이렇게 분해해서 이렇게 핸드폰 그 손전등 기능을 켜신 다음에 비춰보시면 진짜 아름다운 보라빛이 보입니다. 그래서 바디가 약간 그 불량식품 먹는 사탕 같은 느낌의 그런 느낌이고요. 반투명에다가 펄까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안 하는 거 없이 다 했어요. 바디에서 돈을 아껴야 되는데 세일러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내가 돈을 낸 만큼 보여줘요. 그리고 항상 아, 나는 만년필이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는데 독일에 있는 무슨 팬시 같은 느낌의 그런 만년필들에서 아, 조금만 돈 더 주고 예쁜 걸 나는 사고 싶은데 하는 사람들한테 충족을 시켜주는 그 이 그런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게 세일러라는 회사입니다. 거의 뭐 만년필계의 디즈니예요. 그래서 보시면 그 이 바디 부분은 충분히 충족이 됩니다. 이 정도면 사실 이 가격에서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아름다움은 다 갖고 있어요. 이 펄감 하나만 해도 상당한데 cap top 부분에 이 진주 포인트까지 넣어가지고 상당해요. 물론 뭐 금촉에 비해서는 떨어지죠. 어느 일정 부분에서 뭐 그렇다고 뭐 많이 떨어지거나 뭔가 이십일 케이, 십사 케이 이런 데서 펜촉하고 차이가 날 뿐이지 바디 부분에서 뭔가 큰 차이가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트위스트 방식이에요. 심지어는 트위스트 방식인데 이 트위스트가 이 어떤 브랜드들 보면 이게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이게 심지어는 이 같은 일본 브랜드에서도 이 부분에서 좀 딸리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세일러는 여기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이게 한번 돌리고 잠그고 하는 부분이 어색하지 않아요. 진짜 제대로 잘 가공된 만년필이다라고 볼 수 있고 예쁜 만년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펜촉이에요. 이 펜촉 하나만 가지고도 사실 경쟁력이 상당한데 바디까지 예뻐요. 자, 이 펜촉은 예전에 영프로피트, 지금은 단종된 영프로피트, 그리고 지금 그 나오고 있는 공부하는 만년필 있죠. 학생들이 공부하는 만년필로 많이 쓰고 있는 프로피트 캐주얼 라인입니다. 그래서 그 촉하고 똑같아요. 근데 세일러에서도 생각을 한 거예요. 바디도 아름답게 만들었는데 이 펜촉까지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발매를 했다면, 이에프촉으로 발매했다면 망했을 거예요. 프로피트 캐주얼 라인은 진짜 망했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F촉만 발매됩니다. 다행히도요. 그래서 이 만년필을 쓰는 사람들은 세일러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요나가를 쓰고 나서 금촉으로 안 올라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만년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F촉이라는 거는 이래요. 우리가 뭐 이거 처음 영상 보면서 세일러라는 게 어떤 브랜드인가 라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시면 이에프촉, F촉, M촉, 뭐 B촉, C촉, 아니 C촉은 안 나오죠. Z촉, 뭐, 뭐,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펜촉이 쭉 이어지는데, 그 세일러의 시그니처는 사실 이에프촉이에요. 가장 섬세하게 나오고 얇게 나오고 뭐 웬만한 이 굵기에서 나올 수 있는 부드러움은 세일러의 이에프촉이 항상 최강입니다. 그만큼 세필이에요. 진짜 세필이기 때문에 진짜 얇아서 핀, 그 우리 그 머리 핀 있잖아요. 그런 걸로 바늘로 긁는 느낌 정도의 그런 필, 얇은 필감이 나오는 게 이에프입니다. 그럼 F촉은 언제 쓰냐면 아시아권에서는 F촉을 쓸 수밖에 없는 게 한자, 한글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 받침이 있는 글씨를 쓸 때는 항상 F촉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F촉의 만년필 하나 정도는 다이어리를 쓴다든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내가 메모할 때는 분명히 F촉은 있어야 돼요. 엠에프촉도 좋지만 F촉이 그런 부분에서 하나쯤은 가지고 다녀야 될 만년필 중에 하나가 일본 만년필의 F촉입니다. 물론 뭐 프레피 만년필의 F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브랜드들 보면 F촉들이 상당히 두껍게 나오는데 세일러는 F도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에프를 쓰기 전에 F를 써보고 이거보다 얇은 촉을 쓸 거면 이에프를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 정도로 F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프로피티 캐주얼 라인에서 F촉을 구매하기보다는 저는 프로피티 캐주얼이 이에프가 있는 분들은 요 F촉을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년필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 중에 일본 브랜드의 만년필을 처음 접한다고 하면 이 요나가 시리즈가 상당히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왜냐면 이 만년필을 쓰고 나면 웬만한 독일 브랜드 만년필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 정도로 상당합니다. 그리고 펜촉이 길어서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펜촉이 길다는 건 어떤 느낌이냐? 그냥 단순하게 하나만 딱 그냥 찝어서 말씀드리면 내가 운동화를 신고 달릴 거냐 아니면 하이힐을 신고 또박또박 걸어볼 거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내가 구두를 신고 다니면 발이 아프지만 마찬가지로 펜촉이 길고 뾰족합니다. 앞으로. 그러면 걷고 다니는 느낌은 그렇지만 그 도로의 바닥에 있는 재질이 어떤 것까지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구두예요. 운동화는 편하고 오랫동안 달릴 수 있어서 좋지만 이 바닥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섬세한 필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잉크를 썼는지 잉크의 맛까지도 볼 수 있는 민감한 필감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 손의 느낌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면 그것까지 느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글씨를 쓰면서 사각거리면서 이 글씨에 있는 그 사각거리는 획까지도 이 손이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암기 과목 하는 분들한테는 프로피티 캐주얼을 권한 이유가 똑같은 펜촉이기 때문에 권해요. 근데 공부하는 학생들은 절대 쓰지 마세요. 현혹됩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그래서 펄 좀 들여다보고 있으면 한 시간 금방 가요. 그러니까 절대 이 만년필 꺼내시면 안 돼요. 이거 꺼내는 순간 한 시간 막 순삭입니다. 그래서 요나가는 포인트는 그래요. 구매하실 분들은 요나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투명의 pearl body, 그리고 세일러의 아름다움 집대성했지만 부속 부분에서 차별화를 두고 펜촉에서 차별화가 있기 때문에 스테인리스 스틸 촉의 한계점이 있다. 그리고 금도금 촉이기 때문에 도금이 잘 벗겨지진 않아요. 얘네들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도금이. 그래서 벗겨지진 않지만 나중에 변색될 가능성은 있고 잉크가 상당히 잘 붙어요. 그리고 잉크 호불호가 많이 없는 펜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래서 만년필을 처음 쓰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좋은 만년필입니다. 그 대신 천천히 길들여 주세요. 이 만년필을 오래 쓰고 싶으시면 천천히 길들이면서 매일매일 필기양을 늘려주세요. 그러면 진짜 좋은 만년필이 바로 시키오리 달밤의 수면입니다. 이 만년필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왜 달밤의 수면이지 생각했는데, 아, 잠을 못 자게 할 정도로 밤에 계속 글 쓰는 재미, 그리고 만년필 바라보는 재미가 있는 만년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